자, 이곳은 어디일까요? 제가 이곳을 지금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. 너무도 청주 시내 한 중심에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? 이런 정말 아주 잘생긴 소나무부터 제가 이 길을 매일 걷기를 하고 있죠. 이 길을 걷고 나면 대략 한 바퀴에 5분 정도 걸리는데요. 걸음수로는 500보 정도 걸리긴 합니다. 자, 지금 들리는 소리가 무슨 소리일까요? 어디에서 들리나요? 잘 한번 살펴보시겠어요? 매미가 여러 종류의 매미들입니다. 가을이 되면 핏빛 단풍으로 물들게 될 곳입니다. 무슨 희귀한 곤충들의 합창 소리도 들리죠? 잘 들어보시겠어요? 도토리 상수리 나무도 있고요. 소나무, 전나무. 이곳은 바로 어느 곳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제가 걷기길로 강력 추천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너무 아름다운 곳입니다. 가을이 되면 여기가 다 핏빛 단풍으로 물들어요. 이거 다 단풍에 소나무, 도토리 나무도 있고요. 자, 보시면 이 숲 사이로 고즈넉하게 자리 잡은 이곳은 어디일까요? 제가 걷고 있는 곳입니다. 까치. 조용히 앉아서 명상을 하는 곳이기도 합니다. 다시 가보도록 하죠.
이런 소나무가 있어요. 길거리에 워킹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. 참, 보시면 저렇게. 이곳은 바로 어디일까요? 이곳은 저희 회사 옆 바로 붙어있는 아름다운 사적지입니다. 사적지입니다. 맞춰보시겠어요? 댓글로 한번 이곳이 어디인지 한번 맞춰보세요. 이곳은 바로 청주 운천동에 있는 1377년에 최고의 가장 오래된 직지심체요절을 발간한 곳 흥덕사지 절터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죠. 곤세 박물관이 이곳에 있고요. 새소리 들리죠? 자, 이곳 한번 감상하시고 저희 신백수 컴퍼니 신백수TV가 바로 이 옆에 있습니다. 이렇게 자, 하늘에 밝은 빛들도 있고요. 자, 이곳은 바로 흥덕사지 절터입니다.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을 찍어냈다고 하는 곳입니다.